거시지표 주요시장 S&P500 강보합0.54%나스닥강보합0.72% 상하이지수 상승 1.13% 항생지수 하락 마2.28% 리케이 하락 1.27% 코스피 200 선물 약보합 -0.85% 코스피 하락 -5.55% 코스닥 하락 -4.65% 주요 지표 미한 기준 금리 3.75 3.5미 장단기 금리 4.29 3.57 위 금리 경로 예상 3.0한 장단기 금리 3.45 2.71미 하이일드 상승 2.88 빅스지수 하락 16.34미 한신용 파산 수압 28.33 21.51 달러인덱스 상승 97.59 일 평균 수출 하락 -5.59 원 달러 환율 상승 1453.0원엔 환율 하락 9.31 시류 환율 미중 일, 한 하락 101.61 하락 106.89 상승 70.97 상승 86.19. 천연가스 하락 3 2 6 WTI 5일 상승 62.33 커피 상승 335.25면 하락 63.17금 하락 4680.9 구리 상승 5.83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상승 30.9 DDR4 16GB 상승 35.17 난드 64GB 상승 7.7 난드 128GB 상승 10.7 비트코인 1.72% 상승 78734.48 참고지표. 미국 경기 선행 지수 상승 100.26 한국 경기 선행 지수 상승 101.7 미국 m2 유지 0.4% 한국 m2 상승 0.06%미 연준 자산 상승 0.05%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26.03 미국 CPI 전년비 상승 3.03 미국 생산자 물가 상승 0.49% 미국 PPI 전년비 하락 2.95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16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2.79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17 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2.69 미산업 생산 지수 상승 0.36% 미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0.7 미설비 가동률 상승 0.24% 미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1.62 미국 실업률 하락 4.4 미국 실업률 전년비 하락 4.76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5천만점 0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0.38미 소비자 심리지수 상승 56.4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상승 0.62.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209000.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상승 0.3 주식시장 코스피 신용공여 잔고 상승 1.32% 코스닥 신용공여 잔고 하락-0.74% 전체 신용공여 잔고 상승 0.61% 주식 예탁금 상승 2 1 9 위탁 매매 미수금 상승 4.65% 장내 파생 거래 예수금 상승 3.81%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상승 0.0 대고객 RP 매도 잔고 상승 0.18% 전체시장 시초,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IT 통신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쾌청 소재, 크림 산업재, 쾌청 경기관련 소비재, 크림 필수소비재, 크림 건강관리, 쾌청 금융 말금 정보기술 회청 통신서비스 크림 유틸리티 말금 종목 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주 등락. 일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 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 22위부터 42위, 60일 이내 휴장일. Oh